안녕하세요 여러분, 우기부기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TH 발음에 성대 울림이 없는 번데기 소리에 대해서 배워봤었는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성대 울림이 있는 돼지
우기부기.
꼬리 모양 소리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대 울림이 없는 소리, 지난 시간에 배운 것 잠깐 복습만 해보자면요. 이 입모양 위치아와 혀가 만나는 상태에서 호흡이 지나가는 소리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바로 이어지는 겁니다. Thin, thin, thick, thick, thank, thank, thanks, thanks, three, three, three. 네, 이렇게 발음을 해줄 수가 있겠는데요. 오늘 배워볼 성대 울림이 있는 TH 발음 소리는요.
어서 구독 누르라고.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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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왜 이게 성대 울림이 있고 없고가 나눠졌고 왜 이게 TH 발음 하나로 통일이 되어 있는지를 보시면 여러분들이 공통점을 아실 텐데요. TH 발음,
우기부기.
돼지 꼬리 모양과 번데기 발음의 소리는 입 모양은 완전히 똑같습니다. 입 모양은 완전히 똑같고요. 이 성대 울림의 유무만 차이가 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했었던 입 모양 그대로요. 위치아와 혀를 유지를 한 상태에서요. 여기서 성대를 울려보는 거예요. 성대를 울리는 건 여러분들이 잠깐만 연습을 해보셔도 이 원리를 알게 되시는데요. 그냥 이렇게 해보시면 성대가 울리게 되거든요. 그냥 바보처럼 이렇게 해보시면 성대가 울려요. 이렇게 한다는 느낌으로 따라해 주시면 되는데요. 그 대신 입 모양은 고정을 하고요. 이 입 모양에서 성대만 울려주세요. 이 성대가 지금 막 울리고 있거든요. 막 울리고 있어요. 이게 돼지 꼬리 모양 소리, TH 발음의 성대 울림이 있는 소리입니다. 그래서요, 이거를 유지를 해주시다가 단어 뒤에 모음만 연결을 해주시면 TH의 성대 울림이 있는 소리를 내실 수가 있는데요. 바로 단어 하나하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유지를 해주시고요. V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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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 than. 처음에 시작할 때부터 성대가 울리는 거예요. 물론 뒤에 모음이 따라 붙기 때문에 앞에 성대 울림이 없는 번데기 소리도 예를 들어 thin, thin 이런 소리도 당연히 성대는 울려요. 왜냐하면 뒤에 I가 붙기 때문에요. 하지만 시작할 때 에서는 성대가 울리지 않기 때문에 thin 이건 좀 깔끔하게 들리는데 than 이건 뭔가 여러분들이 듣기에도 뭔가 저음이 꽉 찬 소리처럼 들리죠. 그 이유가 성대를 울려주기 때문에 훨씬 더 목이 부담이 가는 소리거든요. 훨씬 더 저음이 깔린 소리고요. Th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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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 처음에 시작할 때부터 성대가 울리고 있어야 됩니다. Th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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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 만약 이거를 성대를 울리지 않는 번데기 소리로 해주신다면요. Than, than, than 이렇게 될 텐데요. 물론 여러분들이 듣기에 큰 차이가 없을지 몰라도 이렇게 바른 연습법대로 연습을 해주셔야 나중에 이게 미세하게 차이가 나기 시작하거든요. Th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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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 다른 단어로 또 배워보겠습니다. There, there, there. 이 연습은 여러분들이 많이 하시다 보면 여기 좀 성대가 좀 상한다는 느낌, 성대가 계속 갈린다는 느낌이 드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물을 자주 마시시면서 연습을 해주시고요. 성대가 약간 무리가 오는 게 정상이거든요. 여러분들이 이 연습은 너무 많이 해주시다 보면 목이 상할 수도 있으니까 잠깐 잠깐 이렇게 쉬어주시면서 연습을 해주시고요. 다음 단어 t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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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y. 그리고 thoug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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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ough. 자, 이렇게 제가 이 단어의 소리들을 들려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한 것은 이 th 발음의 입모양 먼저 익혀주시고요. 혀와 치아가 만나서 나는 소리란 걸 머리로 인식을 하시고, 그리고 이렇게 이해를 하셨으면 여러분들의 입에 발음 근육이 생기실 수 있도록 충분한 연습을 해주셔야 됩니다. 먼저 번데기 소리요. 성대 울림이 없는 호흡만 있는 소리입니다. 그리고 성대 울림이 있는 돼지 꼬리 모양 소리는요. 이때도 호흡은 같이 있는데요. 성대 울림이 더해진 소리입니다.
이렇게 소리를 낼 수가 있는데요. 이 두 가지 소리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많이 연습을 해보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th 발음에 성대 울림이 있는 소리, 없는 소리도 배워봤는데요. 지금 마지막으로 하나 더 짚고 넘어가셔야 될 게 있어요. 저번 시간에 우리가 성대 울림이 없는 소리에 th가 단어 끝에 오는 경우 bath, bath 이 단어를 통해서 이 호흡만 살짝 끼어있는 끝소리를 들어보셨을 텐데요. bath, bath 이렇게 호흡만 이렇게 남아있죠. 끝소리라서요. 뒤에 아무런 모음이 따라붙지 않기 때문에 호흡만 살짝 남아있습니다. bath, bath 이렇게 남아있는데요. 그러면 돼지 꼬리 모양 소리, 성대 울림이 있는 소리가 단어의 끝으로 오게 되면 그러면 어떻게 발음을 해야 되냐라는 이제 우리의 마지막 과제가 남았어요. 이거는 사실 여러분들이 조금 더 쉽게 익히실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요, 앞에 배웠던 성대 울림이 없는 th 발음 소리, 그 소리가 단어 끝에 오는 경우와 완전히 일치합니다. 뭐? 언제는 이 돼지 꼬리 모양 소리가 성대 울림이 있어야 된다면서. 그런데 이게 단어 끝에 오는 경우에는 단어 끝에 아무런 모음이 따르지 않고 그냥 끝나는 경우에는 성대 울림을 내주는 것 자체가 더 부담스럽고 더 자연스러움을 방해하거든요. 그래서 대부분의 원어민들이 이 th 돼지 꼬리 모양 소리도 단어 끝에 오게 되면 거의 무성음처럼 발음을 해주거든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bath, bath, 목욕이라는 단어를 배워봤는데요. 이번엔 씻다라는 단어 bath, bath에서 e라는 모음만 붙은 단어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이 e 소리는 뒤에 이 단어를 구별하기 위해서 e가 있지만 모음 소리는 전혀 나지가 않고요. 그냥 소리로 끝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하지만 앞에 있는 발음은 바뀝니다. 어떻게 바뀌냐 하면요. 그냥 배가 아니고 bay, bay로 바뀝니다. 그래서 발음이요, bathe, bathe 이렇게 되는데요. 앞에서 들려드렸던 bath 이거는 명사고요. 이번에는 bathe 이거는 동사입니다. 발음 기호에서는 돼지 꼬리 모양으로 나타내지만 이거를 여러분들이 아, 돼지 꼬리 모양이니까 당연히 성대를 울려줘야 돼 해서 bathe, bathe 이런 식으로 끝내버리면 자연스럽지 않은 단어 소리가 되거든요.
이거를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시고 bathe, bathe 이게 아니고요. bathe, bathe 자연스럽게 그냥 성대 울림이 없는 호흡 소리만 남겨주시면 정확히 소리를 내실 수가 있습니다. 한 가지 더 배워보도록 할 텐데요. 매끄러운 이라는 뜻을 가진 단어 smooth, smooth, smooth를 배워볼 텐데요. smooth, smooth. 지금 여러분들이 들어보신 것처럼 smoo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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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mooth 이런 식으로 제가 성대를 잡아주지 않았죠. smoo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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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mooth 이렇게 호흡 소리만 내보내면서 bath 할 때처럼 smooth, smooth 이렇게 끝내주는데요. 돼지 꼬리 모양 소리가 TA 단어 끝에 오더라도 그냥 여러분들이 성대 울림이 없이 하는 것처럼 해주시면 된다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자면요. TH 발음은 두 가지가 있는데 성대 울림을 내어주는 소리와 성대 울림을 내어주지 않는 두 가지 소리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소리는 항상 구별해서 여러분들이 발음을 해주셔야 하는데요. 만약 이 TH 발음이 단어의 끝에 오는 경우 그냥 유성음이든 무성음이든 전부 다 호흡 소리로만 끝내주시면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만약 이 돼지 꼬리 모양 소리, 성대 울림이 있는 TH 소리가 단어 끝에 오더라도 그 단어 다음에 다른 단어가 와서 이게 연음이 되는 경우에는 또 문제가 달라져요. 이렇게 연음이 되는 경우에는 당연히 성대 울림이 있는 소리가 살아나고 다른 앞에 있는 어떤 모음과 연결이 될 텐데요. 이런 부분들은, 이런 연음에 관한 부분들은 앞으로 또 차차 배워보도록 하고요. 오늘 여러분들께 설명드린 TH 발음, 성대 울림이 있는 이렇게 뭔가 둔탁한 이 소리, then, this, there, whether, they, though 이런 소리들 여러분들이 많이 연습을 해보셔서 문장 안에서도 계속 자연스러움이 묻어날 수 있도록 훈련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여러분들 이 발음이란 것은 절대 절대 잠깐 연습한다고 며칠 만에 해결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앞으로 영어 공부를 얼마나 하시던 간에 이런 발음과 억양들은 1년, 2년 긴 시간을 두고 계속 차차차차 계속 교정하고 계속 만들어 가야 하는 것이지, 절대 지금 뭐 한 달 열심히 발음 공부한다고 해서 앞으로의 평생에 여러분들의 발음이 완성되는 게 절대 아니에요. 우리는 이미 한국어의 구조에 최적화된 이 발음 근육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회화 실력은 짧은 시간 내에 좋은 방법으로 일취월장시킬 수 있을지 몰라도 발음 실력만큼은요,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만들어 가셔야 된다는 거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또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하나씩 부탁드리고 혹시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로 코멘트 달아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우기부기였습니다. 뿅!
어서 구독 누르라고. 으앙, 으앙, 으앙.